거야.
아따기야.
아. 아.
운동은 몰라. 안 하고 살 순 없나? 유산소 운동을 하면은 어떤 물질, 어떤 것들이 자극이 와서 그게 운동이 되는 건가? 그거를 자극할 수 있는 약이 있으면 운동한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유산소 심장 강화, 심장을 강화하는 아이템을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형, 형, 어, 그렇게 들어가도 돼? 헨리! 형 미안해, 내가 잘못 죽인 거야?
계단이요?
아, 솔직히 좀 족같네요.
실전은 스티코네 소리 티코는 없나요?
결과가 나타나.
아, 날파리 한 마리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불같은 명예가 보여.
아야야! 아이고, 이게 콤보가 안 돼?
감격스럽죠.
아, 이게. 아, 좆됐네 이거. 보라상자 고! 보라상자 고는 없어? 어? 아니 씨발 저격아야야? 아, 왜 이렇게 세?
운석?
번역?
어디로 가볼까나?
얘네가 두 명인 팀인 것 같은데 루미에서 알짱거리는 거 보니까, 그죠?
멀리까지 볼 수 있는 건가?
어, 얘는 무리했는데? 어, 좋은데 좋은데?
나이스. 새끼 일로와. 우리한테 죽어. 뭐 위쪽 팀이 더 답 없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예요.
레온 슛? 슛! 슛!
악당!
슛?
안에 장막이네. 빛이 교차되는
아, 이게 바우게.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이 정도 역대 최고야.
아, 씨발. 할배부터 잡아야 되지 않나? 엥? 아, 이러면 졌다. 아,
다들 끝까지 지켜봐 줄 거지?
아 이게 할배를, 아, 그냥 터질 걸 그랬나 보다. 쟤네도 금고 없었을 텐데. 내가 그냥 잘했으면 이겼을 텐데, 까비. 기, 일이 모르는데 여기서 기초 배우면 되나요? 예, 맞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쌍년 있네. 아, 또 딴 데 가야겠네. 아, 이 쌍년 여기까지 왔네.
이제다 우리 장밥이 형 배려 안 하는 님들 다심 전적.
젠장 고마워.
역대로! 아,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다니엘 개족밥 캐릭이네 진짜.
추락하는 운석이 있어.
꺼져.
확인해보자.
비켜라. 뒤질래 진짜? 내 거야. 알았어? 씨발 존나 맛있어. 야, 싸우자.
정말 늦는 건 똑같더라고.
돈 먹으러 오네 돈.
존경하는
아, 야, 지켜야겠다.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뒤돌지 말고. 어, 안돼 로에야. 어우, 야, 잠깐만. 어, 어. 아, 너무 아픈데 이거 뭐야. 에스텔부터 갈궈봐.
빌리고 못 갚는
임나은 컷! 어, 야, 사람이 좀 많긴 하다 이번 판. 자리를 잘 잡아야겠는데.
경제관
특별한 보상이 주어질 거야.
시공창
그냥 가서 찌부시키면은 다 죽어야 돼. 어?
또 가볼까?
존나 딱딱해. 이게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아니 이 새끼들이 싸가지가 너무 없는데? 아니 안 빼? 안 빼!
어디?
아니 이게 왜 어떻게 된 일이지? 페이지 잡으면 끝나는 일 아닌가 이거? 아니 이게 오지 않을라나? 분명히 아래쪽에서 찌부된 다음에 위쪽에서 혹시 몰라 혹시 몰라 하면서 위에 오는 애들이 무조건 있을 텐데
까지 지키는 게 중요하달까나?
다 아래로 갔네. 아까 그 투, 투탱커. 아 씨발.
와, 역시 믿고 있었어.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떻게 살렸어? 아, 다 살렸네.
응? 아, 근데 정신이 하나도 없다. 막 끊고 오니까 어렵네. 아. 각자 잘해야 되는 것 같아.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고객.
같은 팀 상황 보기가 너무 힘들어. 점수 벌었잖아.
기다리고 있었다고.
점수 벌었잖아. 탕진하러 왔어. 이번 판 좀 빠르다. 진짜 다 뒤졌다 너네 진짜.
여기서 필요한 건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당황하지 마.
금붕이 하면은 금붕이 조련사 만나는 거 진짜 쌍년들. <laughs> 아, 씹년들. 어? 나 십 스택이야. 너네 진짜 좆된다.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아. <laughs> 아.
근숭이 섬 근숭이 개미라고 하고 누구는 원숭이 섬 원숭이.
아니 씨발 원숭이가 못하는 원숭이들이 근숭이 섬이라고 하는 거예요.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그 라이너들 라인 못하는 놈들이 정글 게임이랑 하는 거랑 똑같다고요. 결국 다 극한으로 올라가면은 원딜이 더 좋아. 정글도 똑같아. 아니 씨발 뭐지? 아, 이게 뭐야? 아니 방금은 박지도 않았어. 셀루가 그거 윌슨 성공해가지고 가갖고 그냥 흐 한번 했는데 이미 죽었더라고 내가.
까지 생각해둬.
붙으면 세긴 해. 개새끼가 뒤통수 새끼야. 궁극기를 그렇게 막 쓰면 안 돼. 꺼져. 아 꺼져. 아 진짜 구질구질해 이렇게 플레이가. 야, 밥 가져갈래? 야야야야야! 이건 해야! 이건 이건 해야 돼! 나 그냥 터질게 그냥. 나 이거 포코야! 백 퍼센트 포코야! 우리 씨발 인생 핀 거야! 무조건 포코지 이거는. 시야 좀 밝혀봐 그거. 에이치더블유, 에이치 좀 써봐. 개새끼가. 일로와. 쌍년, 쌍년 좀 무시해봐. 어어, 아, 쌍년, 쌍놈 다 있네. 희스이는 잠깐만. 희스이 조금, 아, 희스이는, 어, 아.
아, 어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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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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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씨잖아. 우리 씨씨잖아. 우리 씨씨잖아. 왜 안 가? 까띠야 왜 안 가? 이씨. 까띠아가 아니네. 가넷이네. 그렇지. 인. 아, 까띠야 이거 좀 켜봐봐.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아니 까띠아님 저 켜봐봐요. 어? 이 새끼가 돌았나? 아니 이게 전멸로 피해줘? 봤어요 방금 얀? 이게 양, 얀평이에요.
땅 탈취!
어, 타이즈 고마워. 루크야 미쳤지? 내가 루크 스킬을 알아. 심하네. 아. 아. 아니 나는 이게 루크 잡으려고 내가 무리했다. 그냥 지켜줄걸. 아, 죽는 게 낫지 않을까?
걱정 마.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아니, 죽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안 돼! 씨! 야, 일로 와. 혈액 샘플 모를 수도 있어. 어디였어? 원피스 어디야? 원피스 어디야? 어디였지? 어디였지? 여기였냐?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잠깐의 여유를 즐겨봐.
수고.
실험체가 활성화되면 바빠질 거야.
잠깐만. 뭐야, 한 팀이 더 있는 건가? 아래쪽으로 가자. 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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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참지 못했구나. 저게 얀이지. 그게 얀이다. 막내야, 큰형이 돈 많이 벌어왔다. 뭐 장난감 사줄까? 아니면 호프집 갈까? 치맥하러 가? 어, 바로 오토바이 킨다고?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잠깐만, 창민이는 좀.
아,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어?
포기하면 안 돼.
아, 아, 막내 또 도박해.
루미를 발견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박아야 되나? 얘네가 박아야 되네.
와, 이게 뭐야?
괜찮아?
아, 애들 템이 이상한데.
어디 다친 데 없어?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잠시 후 하이퍼루프가
아, 이게 둘인데 이게 지면 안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냐 이게. 아, 진짜 카밀로 히스 이 쌍놈 쌍년들 진짜.
음, 어디로 가볼까나?
아, 좋겠다. 빨래 쳤다.
아, 정말 걱정했다고.
아. 아, 막내가 돈, 돈 또 다 꼬랐네. 도박을 해도 새끼가 딸 데가 없어. 아니, 그래도 라스베가스 가면은 딸 확률 사십 퍼센트는 되는데 이 새끼는 기회를 계속 줘도 계속 날리네. 내가 혹시 궁극기를 가지고 가서 너네들한테 터뜨렸니? 아니지? 아, 매그 대식이 없어? 아, 이거 타면 되잖아! 아, 타면 되잖아! 아, 이거 뭐야? 아! 아, 미안해. 내가 개새끼야. 상대가 탔네. 아, 미안하다. 아, 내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미안하다. 어이구야. 아, 오토바이 타! 아, 안 돼. 형, 형, 나 또 잃었어. 형, 매그가 일 등 했어, 딜량. 형, 나 집에만 있을까? 형, 그래도 내가 제일 재능 있어. 내가 제일 포텐 높아, 형. 형, 그래도 나를 키워줘야 되지 않겠어? 형은 아무리 열심히 날고 기어도 결국 벽에 가로막힐 거야. 하지만 형, 나는 달라. 한 번만 더 해도 돼, 형? 따서 갚을게. 아, 이 앰비션이가 못하는, 못할 정도로 어려운 캐릭이라고?
조심해.
내꺼. 흐아, 흐아, 흐아. 아, 이게 맞다. 이거, 아, 이 게임은,
빨간 곳으로 들어가야 돼.
아, 이 게임은 전멸, 전멸 스킬 안, 어, 어.
아직 포기하지 마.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아, 맞다. 이 게임은. 형! 형, 안 돼! 나 돈 또 꼬랐어. 형, 형, 안 돼. 나 돈 벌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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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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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